기본소득당 대표 용혜인입니다. 어, 사실 이제 오늘 국회에서 한 시에 다른 일정을 하고 네 시에 이 근처에서 다른 일정이 있는데 그래도 오늘 이 사이에 일정에 꼭 오고 싶어서 저도 참여하고 싶어서 조금 늦게 도착을 했지만 그래도 들어와서 같이 발제를 듣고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십이 삼 내란부터 사월 사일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까지 민주주의를 지켜냈던 지난 겨울의 모든 순간에 어, 이공삼공 여성 유권자들의 응원봉 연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공삼공 여성 유권자들의 성평등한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요구는 여전히 주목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윤석열 정부의 소수자를 차별하고 혐오하는 정치가 저는 결국 모두의 인권을 무너뜨리는 반헌법적인 쿠데타와 또 극우정치의 폭동으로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무너뜨렸던 이 민주주의를 회복하려면, 어, 그렇기 때문에 회복하려면, 어, 이공삼공 여성들이 염원하고 또 우리 모든 여성들이 염원하는 성평등과 인권의 가치부터 회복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정책 토론회는 민주주의의 역사를 지켜온 이공삼공 여성 유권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정치의 장이고, 어, 윤석열 정부가 무너뜨린 성평등의 가치를 복원하는 아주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기본소득당에서는 지난 오월 팔일에 기자회견을 열고 생활동반자법과 친밀한 관계 내에서의 폭력을 방지할 수 있는 방지법, 그리고 혐오표현 대응법 등 차기 정부에서 반드시 추진되어야 하는 성평등 과제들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어, 또 오늘 발제에서도 이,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사실 지난 십이월 말에 원래 발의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가정폭력처벌법 전부 개정 법률안이 있었습니다. 십이 삼 내란 이후에 사실 모든 것이, 어, 다 중단된 상황에서 마음속에 어떤 비처럼 <laughs> 남아있다가 지난 사월 사일 파면 이후에 다시 개정안을 준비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국회에서 앞으로도, 어, 가정폭력처벌법 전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를 하면서 또 공론의 장도, 토론회도 열고 기자회견도 하고 할 텐데요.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 가지, 가져주시고 또 적극적으로 의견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론회에서 발표된 이공삼공 여성 유권자들의 여러 목소리 그리고 구체적인 정책 제안에 어, 저도 함께 귀 기울이면서 차기 정부에서 성평등 정책들이 내실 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여성신문과 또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 또 한국여성단체연합회, 그리고 한국여성정치연구소, 그리고 여기에 참여해주시는 모든, 어, 활동가분들께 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 여성 정치인으로서 늘 언제나 힘이 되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